안녕하세요. 장군기획 시청자 여러분, 서울 마포에서 신령님 모시고 있는 태휘도령입니다. 어, 우선 우리 장군기획 시청자 여러분, 어, 신축년 이천이십일 년도에 너무 많이들 힘드시고 너도 나도 다 지치시고 어려우셨을 텐데, 어, 이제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이 다가오잖아요. 아마 이 영상을 보실 때는 새해 밝아가지고 보실 텐데 모두 묵은 해운년 이천이십일 년도는 다 떨쳐버리시고 새로 새 마음으로 시작하신다는 마음으로, 어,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좋은 일들만 가정에 화목하시고 행복하시고 하시는 일마다, 어, 만사 형통하시고 대박나시길 바랍니다. 이, 이게 제일 메인 멘트고요. 무엇보다도 힘내셨으면 좋겠어요. 모두들 다들 이제는 우울하시고 지치시고 코로나로 너무, 어, 갇혀만 있으시고 어디 가지지 못하시고 많이 우울하고 많이들 힘드실 텐데, 어, 상쾌하게 임인년 맞이하셔서 우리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서로서로, 어, 이제는 힘내시고 또, 어, 국가에서 나라에서도 또 그 방역 지침이 있잖아요. 서로서로 이렇게 해서 도와가면서, 어, 힘내셔가지고 꼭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코로나도 다 떨쳐버리고 일상생활, 어, 이제 자유롭게 할 수 있는 날이 됐으면 좋겠어요. 저희 장군기획 많이 사랑해 주시고, 어, 그리고 영상 시청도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많은 활동할 테니 모두들, 어, 영상 보시고 재수 좋은 일 있고, 어, 또 구독도 많이 눌러주시고 소문 좀 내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